조금만 속도 내면 심박수가 175 이상, 내 심장만 유독 나대는 것 같아요. 이미 7, 8분 페이스로 달리고 있는데 페이스를 더 줄여야 할까요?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분명 편하게, 대화도 가능한 속도로 달리고 있는데도 심박수가 너무 높나요? 어떻게 하면 심박수는 낮게, 속도는 빠르게 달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존2로 달리는 거 너무 어려운데 그냥 심박수 상관 안 하고 존3, 존4로 달리면 안 될까요? 저도 한동안 존2 러닝, 슬로우 조깅을 한 적이 있었는데 더 빨리 잘 달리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이건 너무 느려, 답답해, 실력이 빨리 안 늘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속도를 조금 더 높여서 조깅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조깅 페이스를 높였더니 과연 제 달리기 실력도 빠르게 좋아졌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겠지만 저는 이렇게 조깅을 하다가 결국 장경인대염, 부상을 얻고 올봄에 몇 달간 달리기를 못하고 쉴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다 이번에 존2 러닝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존2 러닝에 대해서 확실히 알아보고 다시 시작해봤어요. 오늘은 정말 천천히 달리는데도 심박수가 너무 높게 나오는 이유, 심박수는 낮게 유지하면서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그동안 존2 러닝 좋은 건 알겠는데 따라하기가 너무 어려우셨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제는 존2 러닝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분명 엄청 천천히 뛰고 있는데 심박수가 160, 170, 180까지 올라가는 경우 있지 않으신가요? 대체 왜 그럴까요? 심박수가 존2 영역을 벗어나는 이유는 크게 5가지가 있어요. 여러분은 이 중 어느 경우에 해당하는지 한번 점검해보세요. 가장 먼저 선천적으로 신체 구조상 심박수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먼저 빈혈이 있는 분들 많으시죠? 빈혈이 있는 경우 혈액 내 산소 운반 능력이 낮아서 조직의 산소 공급이 부족하고 심장은 산소 부족을 보상하려는 반응으로 혈류를 증가시키기 위해 심박수를 더 빠르게 만들어요. 2020년에 한 연구팀은 약 28,000명을 대상으로 빈혈이 운동 중 심박 반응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했는데 같은 운동 강도에서 빈혈이 있는 그룹은 평균 심박수가 146회로 비교군 138회 대비 더 높게 나타났어요. 또 선천적으로 심장 용적이 작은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 심장이 1회 수축할 때 내보내는 혈액량이 적어서 같은 산소 요구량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심장이 더 자주 더 빨리 뛰어야 해서 운동할 때 심박수가 급격하게 올라가요. 다음으로 여러분은 존2 심박수를 어떻게 구하셨나요? 220에서 나이를 빼서 구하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이 값이 과연 정확할까요? 사용하시는 존2 구간이 정확하지 않아서 이거보다 심박수가 높게 나올 수가 있어요. 220에서 나이를 빼는 방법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데 220에서 자기 나이를 뺀 값에 60%를 곱해서, 즉 30살인 경우에는 220에서 30을 뺀 190에 60%를 곱하면 114니까 114에서 133까지를 존2 구간으로 정하는 방법이에요. 문제는 이 방법은 나이별로 최대 심박수가 동일하다고 가정해요. 그런데 한 연구에서 18세에서 81세 남녀 514명의 최대 심박수를 실측한 결과 개개인의 최대 심박수는 20 이상의 차이도 흔히 관찰됐다고 보고했어요. 같은 나이여도 최대 심박수가 180에서 200까지 다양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220에서 나이를 빼는 방법은 개인화시키기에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카르보넨 공식은 최대 심박수를 직접 측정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정확도가 매우 높아서 카르보넨 공식을 이용해서 존2 구간을 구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먼저 최대 심박수를 측정해야 하는데요. 병원이나 스포츠센터에 가지 않고도 정확한 최대 심박수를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2007년 헬게루드 박사는 운동부하 검사를 통해 사전에 참가자들의 최대 심박수를 측정한 후에 이 테스트를 실시했더니 최대 심박수의 95에서 100%에 도달하는 것을 확인했어요. 이 방식은 점진적으로 피로를 누적시켜서 심장에 최대 부하를 주는 구조로 최대 심박수에 도달할 수 있게 해줘요. 먼저 10에서 15분 동안 가볍게 조깅을 하며 몸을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4분 동안 90에서 95% 강도로 질주를 하고 3분 동안 걷거나 조깅을 하며 회복해주세요. 그리고 이걸 4번 반복해주세요. 그러면 마지막 4세트의 3에서 4분 구간에서 최대 심박수에 도달하게 되는데 그게 본인의 최대 심박수예요. 저도 해봤는데요. 정말로 4세트에서 최대 심박수가 나왔고 제 최대 심박수는 198이었어요. 220에서 나이를 뺀 값은 189랑 9 정도 차이가 났어요. 다음으로 안정 심박수를 구해줘야 하는데 이건 매우 간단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심박수를 확인해주시면 돼요. 2, 3일 동안 측정한 값을 평균 내주세요. 확인해보니 저는 56이 나왔어요. 이렇게 최대 심박수와 안정 심박수를 알았다면 카르보넨 공식에 대입해주세요. 최대 심박수에서 안정 심박수를 뺀 값에 0.6을 곱하고 여기에 안정 심박수를 더하면 되는데 저는 최대 심박수 198, 안정 심박수 56을 대입했더니 141에서 155가 제 존2 구역으로 나왔어요. 220 빼기 나이 방식으로 구한 구간은 114에서 133이었는데 전혀 다른 구간이 나왔죠? 이렇게 차이가 생각보다 커서 여러분도 좀 더 정확하게 존2 러닝을 하고 싶으시다면 이 방법으로 측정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소개드린 최대 심박수 측정 방법은 4분 동안 전력 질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숨이 정말 턱끝까지 차오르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웜업과 쿨 다운을 꼭 충분히 해주시고 심장병 같은 병력이 있는 분들은 꼭 의사와 상담한 후에 진행해주세요. 또 전력 질주할 때는 4분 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갑자기 너무 높은 페이스로 시작하지 말고 5km 대회 페이스로 유지해주시면 좋아요. 최근 5km 기록이 25분이라면 5분에서 5분 10초 페이스로 진행해주세요. 다음으로 난 분명히 편하게 달리고 있어. 이렇게 자신을 속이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바로 그랬어요. 인스타에 보면 5분 페이스로 달리는데도 심박수는 120, 130이고 이런 분들이 많이 보여요. 그런데 나는 7, 8분 페이스로 달려도 심박수가 160, 170인 게 떠올라서 내 조깅 페이스가 이 정도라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진짜 편해 하면서 저 자신을 속이고 속도를 높이게 됐어요. 그런데 심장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서 심박수가 높게 나타나는 거예요.
러닝을 할 때 이런 느낌이 드는지 솔직하게 바라봐 주세요. 숨이 차지 않고 코만으로도 충분히 호흡이 가능하고 여러 문장을 끊기지 않게 말할 수 있고 자각 강도가 10점 만점 기준 2에서 3 정도로 노력은 되지만 가볍고 편안한 정도다. 존2를 할 때 체감은 이 정도가 돼야 돼요. 다른 러너들이 여러분을 앞질러 가도 나는 스피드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존2를 연습하는 중이라 그렇다 생각하며 마음을 다잡고 다른 러너들은 마음 편히 보내주세요. 또 이제 달리기를 시작한 지 3개월 정도 이내인 초보 러너시라면 아직 달리기 동작이 익숙하지 않아서 동작들을 할 때 비효율적이라 심박수가 일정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존2를 적용하기 어려울 수 있어서 아직 존2 러닝, 심박수를 크게 신경 쓰지 말고 달리기에 익숙해지는 걸 중점으로 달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심박수는 날씨, 스트레스 정도, 수면의 양과 질, 식사 시간과 종류 이런 것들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기온이 너무 높고 습도가 높거나 스트레스가 쌓인 날이나 수면이 부족한 날, 식사를 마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등은 평소와 같은 강도로 달렸다 하더라도 심박수가 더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급격히 높아진다 싶으면 이런 요소들은 없었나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이제 심박수가 너무 높게 올라가는 이유들 잘 알게 되셨죠? 여러분은 어떤 이유 때문이었던 것 같으신가요? 그런데 그냥 달리면 안 되나? 꼭 심박수를 낮춰야 되나? 존2 꼭 해야 되는 걸까요? 존3, 존4에서 달리면 안 될까요? 더 긴 거리를 달리고 싶거나 하프코스, 풀코스에서 후반부로 갈수록 속도가 느려지고 다리가 무거워진다면 이걸 해결해주는데 존2가 가장 효과적이에요. 마라톤은 혈액 싸움이라고 많이들 말해요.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 생성을 담당하는 기관으로 혈액 속의 미토콘드리아 밀도가 증가하면 더 강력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어요. 그런데 존2 러닝이 이 미토콘드리아 기능 향상에 가장 효과적이에요. 존1은 자극이 너무 적어서 효율이 떨어지고 존3 이상의 강도에서는 젖산 생성이 증가해서 미토콘드리아 발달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해요. 또 우리 몸에는 지방 저장량이 많고 지방은 산소 효율이 높아서 지방 활용 능력이 좋으면 에너지 공급이 안정돼서 마라톤 후반부에도 무너지지 않고 달릴 수 있는데요. 그런데 존2 훈련은 실제 레이스에서 지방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대사 시스템을 강화시켜요. 이렇게 존2는 대회 완주나 후반부 속도 저하를 막아주는데 가장 효과적이라 존2 훈련을 많이들 추천하는데요. 그렇지만 혹시 너무 머리가 아프다, 나랑은 안 맞는다 느끼시면 저는 그냥 심박수를 보지 말고 뛰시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존3, 존4도 모두 훈련 효과가 있고 어려워서 포기하고 안 하게 되는 것보다는 100배 나으니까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심박수를 낮게 유지하면서 존2 구간을 유지하면서 더 빨리 달릴 수 있는지 소개해드릴게요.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보통 숨이 차면 가슴으로 짧게 숨을 쉬게 되지 않나요? 그런데 이럴 때 가슴이 아니라 배의 더 깊은 곳에 집중해서 호흡하면 호흡당 산소 교환 효율이 증가해서 심박수를 낮출 수 있어요. 여러 연구에서 운동 중 복식 호흡을 했을 때 분당 심박수가 약 3에서 6 bpm 낮아지는 사례를 보고했어요. 다음으로 가장 어려울 수 있는 방법인데요. 바로 꾸준히 존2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 존2 훈련을 꾸준히 하면 심장의 1회 박출량, 한 번 박동으로 내보낼 수 있는 혈액량이 늘어나서 같은 운동 강도에서 심박수가 낮아진다는 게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어요. 존3, 존4에서 조깅하는 게 더 익숙한 러너분들이 많을 거예요. 존2로 하려면 너무 답답하고 심박수가 좀처럼 안정되지 않아서 짜증이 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뭐든 잘하려면 연습이 필요하잖아요. 존2도 인내심을 가지고 자신의 존2 영역에 맞추려고 노력하는 게 필요해요. 러닝을 할 때 다른 러너들을 앞지를 때가 물론 기분이 좋지만 이때를 참고 여러분의 속도를 유지해주시면 나중에 하프나 풀코스를 달릴 때 끝까지 지치지 않고 달릴 수 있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산소 부채 능력, 즉 운동 중 부족했던 산소를 운동 후 빠르고 효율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강화해주는 훈련을 할 수가 있어요. 인터벌이나 uphill이 이런 산소 부채 능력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 훈련들을 병행해주세요. 여러분, 이제 왜 나는 천천히 달려도 심박수가 높은지, 또 심박수는 유지하면 더 빨리 달릴 수 있는 방법은 뭘지 잘 알게 되셨죠? 여러분도 꾸준히 연습하시면 자연스럽게 존2 페이스도 빨라지고 장거리를 달릴 때도 끝까지 지치지 않고 달릴 수 있는 몸이 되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요즘 날이 많이 더운데 어떻게 달리고 계신가요? 저는 이번 주도 계속 폭염이라 어떻게 달려야 하나 고민이 많았어요. 그런데 얼마 전에 황영조 감독님이 나오신 유튜브를 보는데 여름은 마일리지를 쌓는 계절이 아니다. 체력이 고갈되기 쉬워서 슬럼프에 빠지기 쉽다. 짧고 강하게 해줘야 된다. 하시는 걸 듣고 조금 방향성을 잡은 것 같아요. 최근에는 평일에 조깅을 하고 주말에 LSD를 했었는데 이제 주말 훈련을 인터벌, uphill, 지속주 같이 짧게 스피드 훈련을 하는 걸로 바꿔보려고요. 또 평일에 조깅은 다시 존2로 돌아가서 천천히 달려보려고요. 여러분도 요즘 날씨에는 너무 길게 훈련하시면 오히려 체력이 떨어질 수 있으시니까 내 훈련이 날씨에 맞는지 훈련 계획을 다시 검토해 보시면서 꾸준히 같이 러닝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럼 앞으로도 좋은 러닝 정보들 알게 되면 소개드릴 수 있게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